여러분이 비트코인에 관심이 있든 없든 자산 증대와 경제적 자유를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번 영상을 반드시 보셔야 합니다. 막연한 희망 회로를 돌리는 내러티브가 아닌 실제 월스트리트의 관점에서 명확한 숫자로 설명을 드릴 테니 잘 따라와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증권사 애널리스트나 은행의 금융 전문가라는 이들로부터 평생 들어온 말이 있을 겁니다. 그건 바로 채권, 그 중에서도 특히 미국 재무부 채권이 여러분이 보유할 수 있는 가장 안전한 자산이라는 말입니다. 포트폴리오의 평형추로서 가치를 유지하고 변동성을 줄이며 여러분이 소유한 것 중 적어도 하나는 꾸준한 수익을 제공할 것이라는 자산. 여러분을 절대 배신하지 않을 유일한 자산. 하지만 과연 그럴까요? 이 자료를 보시기 바랍니다. 최장기 duration 미국 국채 ETF인 ZROZ는 2020년 고점 대비 60% 이상 하락했으며 지난 10년간의 수익률이 마이너스로 돌아섰습니다. 이건 금리가 상승한 지난 몇 년간의 환경에서 가장 큰 손실을 본 ETF 중 하나인데요. 투자자 입장에서 보면 안정적이라 믿었던 미국 장기 국채조차 인플레이션과 금리 충격 앞에선 대규모 손실 자산이 될 수 있음을 시사하는 부분입니다. 미친 듯한 인플레이션과 반복적인 금리 충격 속에서 채권은 변동성이 크고 불확실했습니다. 간단히 말해 채권은 그 본래의 역할을 하지 못한 것이죠. 그리고 이제 월가의 투자자들은 미국 재무부가 가장 두려워하는 질문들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건 채권은 위험한 투자인가라는 질문입니다. 그리고 그동안의 수익률을 감안할 때 비트코인이 실제로 채권보다 더 안전한 선택일 수 있을까에 대한 질문도 나오기 시작했는데요. 지금부터 제가 이 모든 의문들에 대해서 명쾌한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채권은 얼마나 위험한 포트폴리오 자산일까요? 채권은 실제로 비트코인보다 더 위험한 자산이라고 판단할 수 있을까요? 이런 질문들의 핵심을 파고들기 위해서는 먼저 채권의 수익률을 들여다봐야 합니다. 이를 위해 가장 유명한 채권 ETF인 TLT부터 시작하겠습니다. TLT는 iShares 20년 이상 만기 미국 국채 ETF이며 가장 널리 보유되는 장기 채권 ETF 중 하나입니다. 본질적으로 이 ETF는 남은 만기가 20년 이상인 미국 재무부 채권을 주로 보유하는 인덱스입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채권은 최근 거친 시기를 겪었습니다. 사실 TLT의 수익률은 처참했죠. 얼마나 안 좋았냐고요? 이건 지난 5년간 TLT의 수익률 차트입니다. 5년 동안 47% 손실이죠. 지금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을 겁니다. TLT는 장기 채권 위주로 구성되어 있어 금리 변화에 매우 민감하다. 연준과 시장이 금리를 급격히 올리면서 TLT는 평균적인 국채 펀드보다 더 큰 타격을 입었다. 좋은 지적입니다.
그렇다면 좀 더 넓은 범위의 ETF인 AGG를 살펴봅시다. AGG는 미국 채권 시장의 더 넓은 단면을 포함합니다. 국채뿐 아니라 투자 등급 회사채, 모기지 담보 증권, 기타 정부 채권들도 포함되어 있죠. 또한 AGG는 만기가 더 짧고 신용 리스크가 포함되어 있어서 TLT보다 금리에 덜 민감합니다. 하지만 오해하지 마세요. AGG도 학살을 피하진 못했습니다. 직접 한번 보시죠. 지난 5년간 AGG는 16% 하락했습니다. 이 대목에선 다시 이건 질문을 하실 분들도 계실 겁니다.
잠깐만요. 이 ETF들은 배당 형태로 꽤 괜찮은 수익을 이자로 지급하잖아요. 이 차트들은 채권 수익률을 포함하지 않은 순수 가격 성과만 보여주는 거 아닙니까?
좋은 지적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런 배당을 모두 포함한 총수익을 보겠습니다. TLT의 경우 지난 5년간 여전히 39% 하락했습니다. 그렇다면 AGG는 어떨까요? 확실히 TLT보다는 낫겠죠? 그리고 실제로 그렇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지난 5년 동안 4% 넘게 손실을 봤습니다. TLT처럼 극적인 수준은 아니지만 소위 말하는 안전하고 분산된 채권 ETF로서 여전히 실질 수익은 마이너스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인플레이션을 반영한 실질 수익률을 고려하면 손실이 더 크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TLT의 경우 그 현실은 이렇게 확인이 됩니다. 또한 AGG의 경우도 TLT보단 낮지만 여전히 형편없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이겁니다. 배당을 재투자했다 해도 이 채권 ETF들은 실질 수익률 기준으로 깊은 마이너스 구간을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더불어 채권은 단지 변동성이 컸던 것뿐 아니라 표면상 보이는 것보다 훨씬 더 위험했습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그 이유를 설명드릴 텐데요. 그런데 이런 상황에 대해 몇몇 분들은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이건 채권 ETF이고 채권 자체의 대리물이니 이 수익률이 꼭 채권 자체의 수익률이라고는 할 수 없잖아요. 만약 미국 국채를 직접 사서 만기까지 보유했다면 진짜 중요한 건 실질 수익률, 즉 채권 이율 인플레이션 아닌가요?
하지만 그래도 여전히 깊은 마이너스 실질 수익률입니다. 왜냐하면 5년 전 구매한 20년 또는 30년짜리 미국 국채의 수익률은 약 1에서 1.5%였고 그 기간 동안 연평균 인플레이션이 4%를 넘었기 때문에 연간 약 3%씩 손실을 본 셈입니다. 또한 이런 수익률은 상당한 변동성과 함께 나타났습니다. 이게 중요한 부분이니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채권과 비트코인을 비교하려면 변동성을 수익률의 한 구성 요소로 반드시 포함시켜야 하기 때문입니다. 왜일까요? 왜냐하면 변동성이 높을수록 자산의 리스크도 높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언제 유동성이 필요할지 알 수 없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실제로 자산의 변동성이 크다면 유동성이 꼭 필요한 순간에 그 자산의 가격이 급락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비트코인 반대론자들의 주된 주장이기도 했죠. 그렇다면 채권의 변동성은 얼마나 심했을까요? 다시 TLT와 AGG를 살펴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보여드릴 두 차트는 일간 역사적 변동성을 보여줍니다. 하나는 TLT, 다른 하나는 AGG죠. 우선 TLT부터 보면 각 선은 서로 다른 회귀 구간을 나타냅니다. 흰색은 10일 역사적 변동성을 나타내고 주황색은 30일, 녹색은 50일, 자홍색은 100일입니다. 선이 높을수록 그 기간 동안 ETF의 가격 움직임이 더 변동성이 컸다는 뜻인데요. 이걸 해석하자면 TLT의 변동성은 지난 5년간 엄청나게 급등했습니다. 최고 10일 변동성은 33.5%고 최근 평균 100일 변동성은 약 15%죠. 이건 우리가 주식 ETF에서 기대할 수준의 변동성이지 채권, 특히 국채에서 기대할 수준이 아닙니다. 그럼 AGG는 어땠을까요? 그다지 좋지 않았습니다. AGG는 더 짧은 만기의 채권을 포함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최고 10일 변동성이 14.2%고 최근 평균 100일 변동성이 약 5.8%입니다. AGG는 원래 보수적인 자산, 즉 안전자산으로 여겨지지만 연준의 금리 인상과 인플레이션 충격에 따라 그 변동성은 크게 증가했습니다. 여기서 기억하셔야 할 건 변동성이란 단순한 가격 변동이 아니라 자본 타이밍에 대한 불확실성과 위험을 뜻한다는 것입니다. 2020년에 TLT나 AGG를 들고 배당을 챙기려고 했던 투자자들은 시장의 힘에 의해 급격히 휘둘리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보여드린 건 바로 투자자들이 리스크 조정 수익률을 계산할 때 사용한 변동성 지표인데요. 그리고 이 변동성을 비트코인과 비교해서 보면 여러분은 크게 놀라시게 될 겁니다. 일단 리스크 조정 수익률이란 표현은 월가에서 투자 전문가들이 자주 사용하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게 정확히 무슨 뜻일까요? 그리고 종종 이 리스크 조정 개념과 함께 인용되는 이른바 샤프 비율은 무엇일까요? 마지막으로 변동성의 화신이라고 할 수 있는 비트코인은 이 개념과 계산에 어떻게 들어맞을까요? 지금부터 샤프 비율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 생소한 개념 때문에 겁먹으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사실 그렇게 복잡하지 않거든요. 그저 단순한 개념을 계산하는 방식일 뿐입니다. 먼저 약간의 역사부터 살펴보자면 샤프 비율은 노벨상을 수상한 경제학자 윌리엄 샤프가 1966년에 만들었고 지금까지도 금융 분야에서 가장 중요한 도구 중 하나로 남아 있습니다. 왜일까요? 왜냐하면 이 지표는 어떤 투자자에게든 중요한 질문 하나에 대해 단 하나의 우아한 숫자로 답해주기 때문입니다. 내가 감수하는 위험에 대해 충분한 보상을 받고 있는가? 샤프 비율의 핵심은 자산이나 포트폴리오의 리스크 조정 수익률을 측정하는 것입니다. 즉, 단순히 얼마나 상승했는지를 말해주는 것이 아니라 그 과정이 얼마나 위험했는지를 함께 고려해주는 것이죠. 그리고 수십억 달러의 연금 자산이나 자신의 피땀 어린 돈을 운용하고 있다면 최종 수익만큼이나 그 여정이 중요합니다. 샤프는 원래 이 비율을 현대 포트폴리오 이론에 따라 포트폴리오 구성에 도움이 되도록 만들었습니다. 핵심 아이디어는 투자자들은 단순히 수익만을 쫓는 것이 아니라 위험 대비 가장 효율적인 수익을 원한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샤프 비율은 자산이나 펀드를 효율성 기준으로 순위를 매기는 대표적인 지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개념은 투자 매니저들이 포트폴리오를 바라보는 방식을 근본적으로 바꾸었습니다. 얼마를 벌 수 있는가 라는 질문 대신 그걸 벌기 위해 내가 무엇을 감수해야 하나 라는 질문이 중심이 되었죠. 이게 바로 샤프 비율 공식입니다. 이게 뭔가 싶겠지만 지금부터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알고 나면 별것 없습니다. 여러분이 포트폴리오의 샤프 비율을 계산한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여기서 RP는 포트폴리오의 기대 수익률 또는 실제 수익률을 의미하고 RF는 현재의 무위험 수익률을 말하는데 보통은 미국 3개월 재무부 단기채 수익률을 사용합니다. 마지막으로 시그마 P는 포트폴리오 수익률의 표준 편차, 즉 변동성을 말합니다. 따라서 샤프 비율이란 단순히 포트폴리오 수익에서 무위험 수익을 빼서 무위험 수익보다 얼마나 더 잘했는지를 본 뒤 이를 변동성으로 나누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제가 무위험 수익이라는 표현을 쓰긴 했지만 사실 세상에 진정한 무위험 자산이란 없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그 논의는 제쳐두고 그런 것이 있다고 가정한 상태로 설명을 이어가겠습니다. 좋습니다. 이제 그 초과 수익을 변동성으로 나누면 샤프 비율이 나옵니다. 예를 들어 포트폴리오 수익률이 12%, 무위험 수익률이 2.2%, 변동성이 14%라고 합시다. 이걸 공식에 대입하면 이런 결과가 나옵니다. 이는 곧 여러분이 감수한 위험 단위당 0.7의 초과 수익을 얻었다는 의미입니다. 즉, 고통 한 단위당 수익을 수치화한 방식인 것이죠. 일반적으로 샤프 비율이 0.5 이하면 기대 이하를 뜻하고 0.5에서 1.0 사이는 괜찮은 리스크 조정 수익률이며 1.0보다 크면 강력한 것이고 2.0보다 큰 경우는 엄청난 경우입니다. 자, 지금부터는 왜 기관들이 샤프 비율에 집착하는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샤프 비율은 고리타분한 경제학적 개념도 아니고 한국의 허접한 증권사 애널리스트들이 고객들을 속이는 데 사용하는 휘황찬란한 지표도 아닙니다. 실제로 월스트리트 기관 금융의 핵심 지표죠. 미국 연기금과 기금들은 이를 통해 투자 매니저를 평가합니다. 예일대나 캘퍼스의 글로벌 매크로 펀드를 운용하고 있다면 샤프 비율을 기준으로 성과가 평가됩니다. 그리고 미국 헤지펀드 자금 배분자들은 0.8 이상의 샤프 비율을 가진 매니저를 선별합니다. 0.5 미만이면 명목상 수익이 높더라도 보통 후보군에서 제외됩니다. 또한 밀레니엄이나 포인트 72 같은 멀티 매니저 플랫폼에서는 내부 포트폴리오 매니저들의 책자별 샤프 비율을 지속적으로 분석하여 자금 배분을 조정합니다. 샤프 비율이 높다는 것은 위험 대비 수익이 좋았고 전략이 재현 가능하다는 의미인데요. 수백만, 수십억 달러를 누구에게 배분할지 결정할 때 이는 결정적인 판단의 근거가 됩니다. 그렇다면 이 샤프 비율은 실제로 어떻게 보일까요? 세 자산의 샤프 비율에 집중해 보겠습니다. 무엇이 보이나요? 먼저 기본이 되는 포트폴리오의 경우는 스파이와 BND의 60대 40 포트폴리오인데 지난 10년간 샤프 비율이 0.39였습니다. 비교적 낮은 리스크 조정 수익률이죠. 스파이 단독으로는 0.53이고 BND 단독으로는 마이너스 0.65입니다. BND의 경우는 수익이 낮고 금리도 낮아 음수값이 나왔죠. 그런데 비트코인의 경우는 샤프 비율이 1.07로 나왔습니다. 바로 이 대목에서 여러분은 놀라셔야 합니다. 비트코인은 엄청나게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매우 위험하다고 여겨지기 때문이죠. 하지만 비트코인의 거대한 변동성에도 불구하고 장기적인 폭발적 수익이 이를 충분히 상쇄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게 샤프 비율의 핵심입니다. 샤프 비율은 변동성 자체를 벌주는 게 아니라 보상이 없는 변동성을 벌주는 지표이기 때문이죠. 즉, 샤프 비율은 투자자들이 단순히 높은 수익을 무작정 쫓는 함정에 빠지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예를 들어 밈 주식이 어떤 해에 200% 상승할 수 있지만 다음 해에 90% 하락한다면 샤프 비율은 0 또는 음수가 될 수 있습니다. 일관성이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자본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샤프가 높은 자산으로 흘러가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변동성이라는 표현에 대해서 여러분이 가지신 편견을 깨실 필요가 있습니다. 평범한 투자자에게 변동성은 위험을 의미하지만 전문가에게는 종종 기회를 의미합니다. 변동성은 가장 순수한 형태로 보면 분산의 척도일 뿐입니다. 즉, 수익률이 평균에서 얼마나 벗어나는지를 나타내는 것이죠. 보통은 표준 편차로 표현되며 거의 모든 금융 모델의 뼈대가 됩니다. 예를 들어 블랙 숄즈 옵션 가격 모델, Risk Parity Framework, Value at Risk, 몬테카를로 시뮬레이션 같은 것들이 있죠. 물론 이런 것들을 여러분이 아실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은 단지 변동성은 항상 리스크는 아니라는 것만 아시면 됩니다. 최소한 투자자의 목표에 있어서 변동성은 그렇게 큰 리스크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리스크와 변동성에 대해서 좀 더 비교해서 살펴보자면 진짜 리스크는 자본의 영구적인 손실이나 여러분의 목표를 달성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한편 변동성은 그 결과에 도달하는 여정이 얼마나 굽이졌는가에 대한 것일 뿐입니다. 때로는 그 굽이진 길이 더 높은 수익을 얻기 위한 대가일 수 있다는 걸 놓치면 안 되는 것이죠. 비트코인을 예로 들어봅시다. 이 자산이 어떻게 평가되는지 보시죠. 비트코인의 연간 변동성은 약 70%입니다. 하지만 10년 수익률은 17,000% 이상이죠. 그래서 샤프 비율은 1.07이 나옵니다. 비트코인은 극단적인 변동성을 가지고 있지만 그것에 대한 보상이 매우 큰 구조를 가진 것이죠. 그렇다면 변동성을 가지고 어떻게 수익화를 해야 하는 걸까요? 변동성을 수용하여 성공한 최고의 사례 중 하나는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입니다. 현재는 그냥 스트래티지로 명명된 기업이죠. CEO 마이클 세일러는 비트코인의 변동성을 자본시장에서 수익화할 수 있다는 점을 일찍이 이해했습니다. 이 사람이 뭘 했냐면 무이자 전환사채 또는 이자가 낮은 전환사채를 발행하고 우선주를 발행해서 그 자금으로 더 많은 비트코인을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이 오를 때마다 이 과정을 반복했죠. 비트코인의 변동성을 지렛대 삼아 저금리 자본에 접근하고 이를 통해 비대칭적 베팅을 구축했습니다. 비트코인이 계속 변동성이 높고 상승하는 추세를 보인다면 스트래티지 주주들은 엄청난 이익을 얻게 됩니다. 반대로 폭락해도 손실은 주주 지분에 한정되고 회사 자체의 지급불능 위험은 거의 없죠. 이처럼 변동성은 위협이 아니라 자본 전략이 뒷받침된다면 도구가 됩니다. 좋습니다. 그렇다면 VIX는 어떨까요? 대표적인 시장 변동성 지표 중 하나인 VIX는 여러분도 많이들 들어보셨을 텐데요. 전체 시장을 대상으로 보면 VIX는 기준이 되는 변동성 지수입니다. 이는 S&P 500 옵션의 내재 변동성을 추적하며 본질적으로 향후 30일 동안의 가격 변동성에 대한 시장의 기대를 나타냅니다. 일반적으로 VIX가 15 아래로 낮을 때 시장은 평온하거나 잠한 상태이고 VIX가 32로 높을 때 투자자들은 공황 상태에 빠지고 유동성은 고갈됩니다. 그리고 VIX가 40에서 50 이상으로 급등할 때는 코로나 급락, 2008 금융위기와 같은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다시 묻겠습니다. 왜 변동성이 중요할까요? 일반적으로 변동성은 다음과 같은 방식으로 사용됩니다. 첫째, 리스크 예산. 자산 배분자는 각 전략 또는 자산에 대해 변동성 예산을 부여합니다. 둘째, 샤프 기반 순위. 매니저는 종종 샤프 비율 기준으로 평가되며 이때 변동성은 분모가 됩니다. 셋째, rebalancing trigger. 극단적인 변동성은 종종 포지션이나 아이디어를 버리는 신호가 아닌 조정할 신호로 사용됩니다. 여기서 핵심 요점은 변동성은 본질적으로 나쁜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변동성은 소음일 뿐이지 파괴가 아닌 것이죠. 단 여러분이 공포에 질려 변동성에 매도하지만 않는다면 말이죠. 방금 말씀드린 부분을 다시 한번 읽고 꼭 마음에 새기셨으면 합니다. 여러분이 어떤 자산에 대해 장기적인 확신을 갖고 있다면 단기적인 변동성에 휘둘려서는 안 됩니다. 저는 미국 금융기관의 수많은 매니저들이 그런 확신 없이 자산을 보유하다가 단기적인 시장 폭풍에 패닉에 빠져 매도하고 결국 포트폴리오 시체 가방에 실려나가는 걸 보아왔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비트코인이 등장합니다. 10년 전에 전통적인 자산 배분가에게 언젠가 비트코인이 투자 가능한 자산 중 가장 높은 샤프 비율을 가질 것이라고 말했다면 아마 웃음거리로 전락했을 것입니다. 당시 비트코인은 광란의 가격 변동과 투기적 과열로만 평가되었으니까요. 그러나 2025년이 된 지금 데이터는 다른 결과를 말해줍니다. 왜일까요? 2016년 6월부터 2025년 6월까지 비트코인의 연간화 수익률은 무려 77.65%에 달했으며 연간화 변동성은 70.43%였습니다. 좋습니다. 그렇다면 이걸 리스크 조정 기준으로 보면 어떨까요? 무위험 수익률을 2.2%로 사용하면 20년 기간 동안의 비트코인의 샤프 비율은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미국 증시를 대표하는 스파이의 샤프 비율이 0.53인 것과 미국 채권을 대표하는 BND의 샤프 비율이 0.65인 점, 그리고 스파이와 BND를 조합한 포트폴리오의 샤프 비율이 0.39라는 점과 비교했을 때 비트코인이 엄청난 성과를 내고 있다는 근거가 됩니다. 따라서 악명 높은 변동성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은 위험 단위당 가장 높은 수익을 제공해왔습니다. 전통적인 포트폴리오들과 비교하면 말 그대로 압도적인 성과죠. 이건 비트코인의 상승 변동성이 하락보다 훨씬 컸기에 가능했던 결과입니다. 지금쯤 여러분은 이런 질문을 하고 싶을 겁니다. 하지만 한 번씩 발생하는 비트코인 급락은 어쩌죠? 맞습니다. 비트코인은 역사상 50%, 70%, 심지어 80% 이상의 대폭락을 여러 번 겪었습니다. 이 기간 동안의 최대 낙폭은 마이너스 83.29%로 비교 대상 자산들 중 최악이었습니다. 하지만 샤프 비율은 단 하나의 데이터 포인트에 겁먹지 않습니다. 샤프 비율은 전체 수익률 분포를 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장기적인 추세가 기하급수적이라면 높은 변동성은 결함이 아니라 특징이 됩니다. 단, 그 여정을 감당할 수 있다면 말이죠. 이것이 비트코인을 독특하게 만드는 이유입니다. 비트코인은 장기 벤처 캐피털 투자처럼 작동하면서도 24시간 유동성을 갖고 거래됩니다. 그리고 포트폴리오 내 비중만 적절하게 설정된다면 아주 적은 배분만으로도 샤프 비율을 극적으로 개선할 수 있죠. 바로 이 점이 미국 헤지펀드에서부터 국부 펀드에 이르기까지 기관들이 더 이상 비트코인을 무시하지 않는 이유입니다. 첫째, 헤지펀드의 포트폴리오 매니저들은 높은 알파와 낮은 상관관계를 가진 자산을 찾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은 여기에 부합합니다. 둘째, 기금의 최고 투자 책임자는 샤프 비율 1.0 이상이면서도 다른 자산과의 상관관계가 낮은 자산을 원합니다. 역시 비트코인이 부합합니다. 셋째, 매크로 펀드들은 비트코인을 통화 가치 하락에 대한 콜옵션으로 보고 있으며 2에서 5%의 작지만 의미 있는 비중을 배분하고 있습니다. 어떤 자산이 주식보다 더 나은 리스크 조정 수익률을 제공하고 여러 거시적 사이클을 통과해 살아남는다면 그 자산은 자산 배분 테이블에서 자리를 얻게 되는데요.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이 바로 그 자리에 앉고 있는 중입니다. 자산군으로서의 변동성을 살펴보자면 비트코인의 변동성은 그것을 탈락시키는 요소가 아니라 오히려 전략적 선택지를 갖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마이클 세일러 같은 매니저들은 낮은 쿠폰의 부채, 전환 사채, 우선주 발행을 통해 변동성을 수익화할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이건 테슬라가 주가의 높은 변동성 시기에 전환 사채를 발행해 자본을 조달한 것과 유사하죠. 결과적으로 비트코인은 이제 담보 자산으로 인정받고 있으며 정교한 기업들과 투자자들은 그 변동성에서 도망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변동성을 이용해 이익을 얻는 구조를 만들고 있습니다. 핵심은 이겁니다. 비트코인은 더 이상 변방의 변동성 자산이 아닙니다. 그 샤프 비율이 기관의 관심을 끌기 시작했고 그 비중을 어떻게 설정할지 아는 사람들에게는 아주 적은 비중으로도 포트폴리오를 향상시킬 수 있게 해줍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고전적인 60-40 주식 채권 포트폴리오에 비트코인을 조금 추가하면 어떻게 될까요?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단지 더 높은 수익을 기대할 뿐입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을 추가할 때 포트폴리오의 샤프 비율이 향상된다는 점은 잘 예상하지 못하죠. 하지만 비트코인을 추가하면 포트폴리오가 훨씬 더 효율적이 됩니다. 그리고 단 1에서 5%의 비트코인 노출만으로도 눈에 띄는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지난 10년간의 결과를 살펴보죠. 기존의 60-40 포트폴리오의 1%, 5%, 10% 비트코인 배분을 각각 추가해본 결과 총 수익과 리스크 조정 수익률 모두에서 큰 개선이 나타났습니다. 단 1%의 비트코인을 추가했을 때 샤프 비율은 0.39에서 0.48로 상승했고 5% BTC일 경우 샤프 비율은 거의 2배가 되어 0.78로 증가했으며 이때 변동성 증가는 미미했습니다. 10% BTC일 경우 샤프 비율은 마법 같은 1.0을 넘으며 연간 수익률은 거의 17%가 됩니다. 사모펀드 수준의 수익률이죠. 이는 포트폴리오 효율성의 중대한 업그레이드이며 게다가 낙폭은 그리 많이 늘지 않았습니다. 기존 60-40 포트폴리오의 최대 낙폭은 마이너스 22.1%였고 10% BTC 비중을 추가한 경우에도 마이너스 28.6%로 2배 이상의 수익률을 고려하면 매우 합리적인 trade-off가 되죠. 이런 구조가 잘 작동하는 주요 이유 중 하나는 비트코인이 전통 자산들과 낮은 상관관계를 갖기 때문입니다. 장기적 관점에서 비트코인은 다음과 같은 특징을 보입니다. 첫째, 주식 및 채권 모두에 대해 낮거나 음의 상관관계. 둘째, 높은 변동성 대비 수익률. 셋째, 총 발행량이 2100만 개로 고정되는 것에서 비롯되는 구조적인 공급 비탄력성. 넷째, 증가하는 채택과 금융화. 이런 특성 덕분에 비트코인은 상승 여력이 있는 분산 자산으로 이상적입니다. 포트폴리오 이론에서 다른 자산이 내려갈 때 올라가는 자산이 필요하지만 동시에 높은 초과 수익률도 창출해야 하죠. 그리고 비트코인은 이 두 가지를 모두 해냅니다. 그래서 이제 미국의 대형 연금 기금들 중 일부는 일정 비율 이하로 디지털 자산 노출을 허용하는 운용 지침을 채택하고 있는 것입니다. 비트코인의 샤프 비율 향상 효과는 더 이상 이론이 아니라 비록 천천히지만 실제로 도입되고 있는 중입니다. 리스크 예산에 대해서도 언급을 드릴 필요가 있는데요. 기관 투자자들은 단순한 수익 목표가 아니라 리스크 예산 하에서 운영됩니다. 예를 들어 어떤 펀드는 매니저가 12%의 변동성을 감수할 수 있게 허용하지만 샤프 비율은 0.6 이상이어야 한다고 요구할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이런 기준을 충족하면서도 비상관 자산을 추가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런 방식에서 샤프 비율은 수익 목표와 리스크 통제를 연결해주는 다리 역할을 합니다. 비트코인은 이 두 영역 모두를 동시에 충족시킬 수 있는 드문 자산이 되는 것이죠. 결론적으로 전통적인 포트폴리오에 비트코인을 소량 추가하는 것만으로도 역사적으로 총 수익과 샤프 비율 모두를 향상시켜 왔습니다. 그 변동성에 대한 평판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을 그렇게 강력한 분산 자산으로 만들어주는 것은 바로 이 리스크 조정 수익률입니다. 채권이 저조한 성과를 보이고 주식이 고평가되어 있으며 기관 투자자들이 비상관 알파를 갈망하는 이 세상에서 비트코인은 더 이상 단순한 투기 대상이 아닌 핵심 포트폴리오 향상 수단으로 점점 다뤄지고 있습니다. 데이터는 반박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개인들, 기업들, 그리고 이제 기관들까지도 비트코인이 어떤 포트폴리오에서든 최고의 리스크 조정 수익률을 위한 핵심 열쇠라는 사실을 점점 더 깨닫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렇다면 이건 지금의 여러분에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앞으로도 비트코인에서 과거와 같은 포물선 형태의 상승세를 볼 수 있을까요? 그리고 결과적으로 비트코인의 변동성이 이제는 너무 커져서 채권이 오히려 더 나은 투자처가 되어가는 걸까요? 아니면 정반대일까요? 만약 여러분이 최근 미국 정부의 재정 적자 상황에 주의를 기울였다면 지난 6개월 동안 그 적자가 줄어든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커졌다는 것을 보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채권 시장에서 계속되는 변동성도 보셨겠죠. 채권 투자자들이 채권 비질란테가 되어 장기 미국 국채에 대해 더 높은 수익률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트럼프의 Big Beautiful 법안이 어디로 튀냐도 중요한 변수로 작용합니다. 즉, 정부 지출의 불확실성과 투자자들이 심각한 인플레이션 리스크에 대한 보상을 요구함에 따라 채권 시장의 변동성은 계속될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결과적으로 금과 비트코인 같은 실물 자산, 특히 비트코인이 향후 예측 가능한 미래에서 채권을 능가할 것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왜냐하면 우리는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미국의 재정 적자는 계속 확대될 예정이며 이는 정부가 점점 더 많은 돈을 빌려야 함을 의미하고 이는 재무부가 쏟아낼 막대한 채권 물량으로 인해 수요가 줄어들 위험에 대한 보상으로 투자자들이 더 많은 수익률을 요구하게 되고 결국 연준은 다시 돈을 찍어내고 채권을 직접 매입해야 할 것입니다. 2008년 금융위기나 코로나 팬데믹 당시처럼 말이죠. 그 결과 다시 인플레이션이 급등하게 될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결국 채권 비질란테들이 더 높은 수익률을 요구하게 만들고 채권의 변동성을 증가시키며 전반적으로 채권의 리스크 조정 실질 수익률을 낮추게 만들 것입니다. 동시에 비록 변동성과 시장 불확실성이 있다 하더라도 금과 비트코인은 순수 수익률과 리스크 조정 수익률 양쪽 모두에서 다른 자산들을 능가할 것입니다. 그리고 기관 투자자 및 전문 투자자들이 이러한 흐름을 인지하게 되면 그들은 채권에서 비트코인으로 자산을 재배분하게 될 것입니다. 그 결과 비트코인의 리스크 조정 수익률은 더욱 상승하게 될 것입니다. 이건 제가 향후 예측 가능한 미래 동안 실제로 보게 될 것이라 기대하고 있는 현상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었다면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도 놓치지 않고 빠르게 받아보시기 위해 구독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